히든 is back! 현무 is back! 히든싱어 시즌 6
7월 31일 첫 방송
많이 기대해주세요.
힘들 그대 모습 생각해보면 벌써 그대 때문에 아픈 나를 만나지만 태일처럼 무겁게 가둔다면 행복해. Goodbye. 물고 너를 보낼게. 어떻게든 너를 잊을게.
겸임교수 휘성 박영탁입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?
아니, 교수님이에요? 아, 어디 어떤 과 교수님이세요?
네, 저는 지금 현재 실용음악과 학생들 지도하고 있고요. 네, 사실 저는 원래 전공이 광고 전공이었습니다.
예. 네.
근데 21살 때 이제 광고는 하기 싫고 꿈 없이 막 방황하고 그러다가 마찬가지로 2집 앨범 정말 명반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2집을 한 1년 동안 끼고 살았던 것 같아요.
예. 정말로요?
예. 이듬해 무작정 짐 싸서 서울로 올라와서 예, 광고 그만두고 그렇게 계속 음악을 하면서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.
광고 그만두고. 예. 와.